반갑습니다. 기타 치는 사과 아줌마입니다. 기타 치는 사과 아줌마의 퇴근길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아, 저기 불빛들이 아주 이쁘지요, 그지요? 아이고 세상에. 여기는 지금 공사 현장인데 요렇게 또 황금길을 또 깔아놨네요, 그지요? 요렇게 지금 이쪽 저쪽에 요렇게 안전망을 치가지고 사람들이 안전하게 다닐 수 있도록 요렇게 또 길을 내놨네요. 아이고 세상에 고맙고로 예. 세상에 우리 대한민국이 참 살기 좋아졌습니다. 밤길을 안전하게 다니라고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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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전망을 깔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밤에 어두운데 혼자 걸어가도 전혀 무서움을 못 느끼도록 요렇게 이쁘게 이쁜 길을 깔아놨네요. 아이고 세상에, 세상에나 이쁜 세상입니다. <laughs> 안 그렇습니까? 그지요? <laughs> 요렇게 또 그것이 뭐시고 그 공사하시는 분이 요렇게 또 마음을 써가지고 요렇게 또 요런 길을 내줘가지고 제가 황금길을 걷는 기분으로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한번 촬영을 해봅니다. 아이고 이쁘지요, 그지요? 참 이쁩니다. 세상만사 이쁘게 보면 다 이쁘지요, 그지요? 요렇게 또 이쁜 날 <laughs> 노래 한 곡 안 할 수가 없겠죠. 저의 <laughs> 노래 어디로 갔을까요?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디로 갔을까요? 어디로 갔을까요? 어디로 갔을까요? 내 청춘 어디로 갔을까요? 어디로 갔을까요? 어디로 갔을까요? 내 젊음 어디로 갔을까요? 누가 누가 그 누가 내 청춘을 찾아준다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그냥 따라갈래요. 내 청춘 있는 곳으로, 내 젊음 있는 곳으로 따라갈래요, 따라갈래요. 내 청춘 있는 곳으로, 내 젊음 있는 곳으로. 아이고 제가 한번 보이소. 이 저기 달이네요, 그죠? 달. 아, 오늘이 보름은 아닐 것 같은데 저렇게 달이 그죠? 크게 떠가 있네요, 그죠? 아이고 세상에. 저 달님도 저의 퇴근길을 밝혀주고, 아이고 아침에 퇴근한다고 욕보지 하면서 달이 저한테 동무해 줄라 하네요. <laughs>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 태백이 놀던 달아 하기사, 그죠? 저 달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그죠? 밝음을 안 주겠습니까? 그죠? 그 많은 사람 중에 제가 한 사람이겠죠, 그죠? 항상 저렇게 이렇게 어둠을 밝혀주는 달처럼 항상 <laughs> 어딘가에 저도 이렇게 밝게 비춰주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저 달과 같이 어두운 곳이 있으면 빛이 되어주고 <laughs> 참 거창하네 그렇게 말하니까네. <laughs> 아, 나름대로 그렇게 살려고는 노력합니다. 나름대로 작은 나눔이든지 아니면 작은 뭐 기부라든지 이런 거를 제 수준껏 할 수 있으면 하려고 엄청 노력하면서 삽니다. <laughs> 아, 오늘 퇴근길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밝게 비록 저 달님과 함께 퇴근은 하지만은 정말 밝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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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퇴근을 한다. 아, 기분 좋게 한다는 것을 여러분께 좀 보여드리고 싶고, 또 이 밝음이 막 이렇게 밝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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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만이 이 밝음이 저한테 이렇게 따라온다네요. 그래서 저도 그 말을 듣는 순간에는 무조건 밝게 살라고 애를 씁니다. 막 <laughs> 이러면서 있다 아닙니까? 아이고 세상에 이뻐라 이러면서, 아이고 저 달은 왜요 저렇게 휘영청 밝을꼬 이러면서 있다 아닙니까? 어쨌든 간에 기분 좋게 살면은 그 밝음이 언젠가는 자기한테 이렇게 막 찾아온다는 거라요. 그래서 어쨌든 간에 뭐 삶이 조금 고달프고 조금 힘들더라도 그냥 웃으면서 안 살아보는 겁니다. 웃으면서. 아, 오늘 제 그 영상에 나빠요 뭐 <laughs> 그렇게 올리더만은 또 나빠요가 두 개가 딱 떴더라고요. 아이고 막 그래도 크게 신경이 안 쓰이더라고요. 아, 그래 뭐 또 나빠요 하시는 분들도 나름대로 하지 않았겠나 싶은 생각을 하니까 또 막 그거 괜찮대요. 막 그냥 막 신경 안 쓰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혹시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혹시 내 삶이 조금 버겁다거나, 아, 혹시 아, 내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내 삶이 와 이렇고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도 계시다 아닙니까? 그지요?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. 저 역시도 삶의 무게가 그렇게 녹록지는 않습니다. 뭐 제 방송 들어보신 분들은 잘 알겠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즐겁게 살려고 노력합니다. 아니 왜? 아, 즐겁게 안 살면 지만 손해인데요. 안 그렇습니까? 항상 즐겁게 살아야 되는 거야. 룰룰랄라 룰룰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 <laughs> 아, 또 이 방송 듣고 또 나빠요 하고 또 놀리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겠네요. 무슨 아줌마가 저래 오도방정을 떨고 있노. <laughs> 아이고 그럴 수도 있겠네요. 그지요? 뭐 하여튼 간에 다 보시는 거는 다 뭐 보시는 분 나름의 자유니까 그거는 제가 그것까지 어쩔 수는 없지요. 그지요? 뭐 그것도 다 제가 또 뭐 하는 방송에서 또 그런 게 나오니까 그것도 다 제가 감수해야 되겠지요. 어쨌든 간에 아름다운 밤입니다. 제 영상을 보시는 분 항상 저 달처럼 항상 빛나기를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기타 치는 사과 아줌의 퇴근길 달님과 함께 데이트를 한번 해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